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아주 흥미롭고 또 중요한 주제 속으로 한번 깊이 들어가 볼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오늘은 은혜와 율법이라는 주제인데요. 어쩌면 이게 우리 신앙생활 내내 우리를 따라다니는 그런 질문일지도 모르겠어요. 특히 구약의 율법, 이게 오늘날 우리 그리스도인의 자유랑 도대체 어떤 관계가 있는 건지 좀 다양한 자료들을 바탕으로 명확하게 풀어보는 게 오늘 저희 목표입니다. 뭐 신학 논문도 있고 주해도 있고 또 목회적인 글들도 참고했고요. 구약 율법이 그냥 오래된 규칙 목록일까요? 아니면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정말 마음대로 해도 된다, 뭐 이런 뜻일까요? 같이 한번 파헤쳐 보시죠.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먼저 사도 바울 서신에 보면 율법의 행위라는 표현이 자주 나오잖아요. 근데 이게 단순히 뭐 착한 일 하기 이런 뜻은 아니라고 들었습니다. 학자들 사이에서도 이게 정확히 뭘 의미하는지 좀 의견이 갈린다고 하더라고요. 리고니어 자료에서도 이 부분을 좀 중요하게 보죠.
네, 맞습니다. 이 율법의 행위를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서 바울 신학의 핵심, 특히 칭의론을 이해하는 방식 자체가 크게 달라질 수 있거든요. 크게 보면 이제 두 가지 주요한 흐름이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하나는 N.T. 라이트 같은 학자들이 제시하는 이른바 새 관점입니다. 이분들은 율법의 행위가 유대인하고 이방인을 구분짓는 어떤 민족적인 정체성 표지들, 예를 들면 뭐 할례나 음식 규정, 뭐 안식일 준수 같은 것들, 이런 걸 가리킨다고 봐요.
아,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걸 지키는 선택받은 민족이야 하고 딱 보여주는 그런 표시 같은 거군요.
네, 바로 그거죠. 그래서 라이트 같은 학자들은 갈라디아서 같은 곳에서 바울이 싸웠던 그 주된 문제가 행위로 구원받냐, 믿음으로 구원받냐 이런 좀 추상적인 교리 논쟁이라기보다는 훨씬 현실적인 문제였다고 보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을 같은 식탁 교제에 받아들일 수 있냐 없냐 이런 문제였다는 거죠.
아하.
유대인처럼 이런 율법의 행위를 따라야만 진짜 아브라함 가족으로 인정할 수 있다. 이런 주장에 맞서서 바울은 아니다. 그리스도 안에서는 그런 경계가 다 허물어졌다. 이방인도 오직 믿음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선언했다는 거죠. 상당히 그 사회적인 맥락을 강조하는 관점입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우리가 조금 더 익숙할 수 있는 종교개혁 전통의 관점인데요. 이 관점에서는 율법의 행위를 좀 더 보편적으로 해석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의롭다고 인정받으려고 쌓는 모든 종류의 도덕적 노력, 다시 말해 행위 구원, 사상 자체를 가리킨다고 보는 거죠.
내가 이만큼 율법을 잘 지켰으니까 하나님이 나를 받아주셔야 한다. 뭐 이런 생각이군요.
네, 그렇죠. 그런 율법주의 legalism에 대한 바울의 아주 근본적인 비판으로 이해하는 겁니다.
와, 이 두 관점의 차이가 그냥 학문적인 해석 차이가 아니네요. 이게 왜 우리 신앙에 그렇게 중요한 건가요? 이게 그냥 신학자들 이야기 같기도 하고.
이게 왜냐면요. 우리 구원의 근거가 어디에 있느냐, 이 아주 근본적인 질문이랑 바로 연결되거든요.
우리의 구원이 정말 전적으로 100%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하신 일, 그분의 순종과 희생, 거기에만 달려 있는가? 아니면 혹시 거기에 우리의 어떤 율법의 행위, 뭐 우리의 노력이 조금이라도 보태져야 하는가 하는 문제인 거죠.
와, 그 미묘한 차이가 엄청난 결과를 낳겠네요.
그렇죠. 에베소서 2장 8절 9절이 이걸 아주 명확하게 말해주잖아요. 여러분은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을 통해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닙니다. 행위에서 난 게 아니라고 딱 못 박죠.
네.
그러므로 아무도 자랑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어떤 행위도 구원의 근거가 될 수 없다는 선언이에요. 리고니어 자료에서도 강조하듯이 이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냐 없냐, 뭐 영원한 생명이랑 직결된 문제인 거죠. 바울이 갈라디아서에서 아브라함을 예로 드는 것도 바로 이 맥락입니다. 갈라디아서 3장이나 4장을 보면 나오죠. 아브라함은 율법이 주어지기 훨씬 전에 어떤 율법의 행위 같은 걸 하기 전에 오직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 이렇게 인정을 받았다는 걸 막 강조해요.
아, 율법 있기 전부터 이미 믿음으로.
네, 믿음이 언제나 하나님의 백성을 구별하는 기준이었다는 겁니다.
그렇군요. 와, 구원의 기초가 우리 행위가 아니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그리스도의 공로에 있다는 점. 이게 흔들리면 정말 모든 게 다 흔들리겠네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또 질문이 생기는데요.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이 모든 것을 이루셨다면 그 전에 있었던 구약 율법, 모세 율법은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걸까요? 그냥 뭐랄까 완전히 없어진 건가요? 폐기 처분? 아까 관련 자료에서 율법 폐기론, 율법 변형론 이런 용어도 잠깐 봤거든요.
네, 좋은 질문입니다. 이게 율법이 폐지되었는가 이 질문에 간단하게 예 아니면 아니요 이렇게 답하기는 좀 어려워요. 히브리서 8장 7절 이하를 보면 좀 흥미로운 표현이 나오는데요. 첫 언약, 그러니까 모세 율법에 결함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새 언약을 세우셨다고 말해요. 여기서 결함이라는 건 율법 자체에 문제가 있었다기보다는 죄인된 우리 인간이 그걸 온전히 지킬 수 없었다 이런 의미에 가깝습니다.
아, 율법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문제였다.
그렇죠. 근데 중요한 건 13절인데요. 새 언약이라고 말씀하셨으므로 첫 번째 것은 낡은 것으로 만드신 것입니다. 이렇게 말해요. 그리고 낡고 오래된 것은 곧 사라집니다.
낡아졌다, 사라진다.
네, 이 표현이 단순한 폐기보다는 새 언약이 등장하면서 그 옛 언약의 역할이나 위상이 근본적으로 변화되었다는 걸 좀 시사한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율법 변형론 같은 자료에서 지적하듯이 율법이 완전히 무효화됐다기보다는 그 기능이나 적용 방식이 새 언약 아래서 바뀌었다 이렇게 보는 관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말씀도 이걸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해요.
마태복음 5장 17절에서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율법이나 예언자들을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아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완성하러 왔다.
완성하러 왔다. 폐하러 온 게 아니라.
네, 이게 마치 건물의 설계도가 건물이 다 지어지면 폐기되는 게 아니잖아요. 오히려 그 목적을 달성하고 건물 자체에 구현되는 거죠. 약간 그런 비유로 생각해 볼 수 있어요. 율법이 가리키던 모든 의, 거룩함, 하나님의 뜻, 이런 것들이 그리스도의 삶과 죽음, 또 부활을 통해서 온전히 성취되고 그 진짜 의미가 드러났다는 거죠. 율법의 정신과 목적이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된 겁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율법 조문 하나하나를 막 문자적으로 지키냐 마냐가 아니라 그 율법 전체가 진짜 원했던 것, 그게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어졌다. 이런 의미군요. 그럼 구약 율법이 오늘 우리랑 완전히 상관없는 그냥 옛날 이야기가 된 건 아니라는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특히 이제 개혁주의 신학 전통에서는 율법의 지속적인 역할, 이걸 좀 강조하는데요. 물론 아까 확인했듯이 율법 지키는 게 구원의 조건이나 방법은 절대 아니에요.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은혜로 받는 하나님의 선물이죠. 이게 이제 칭의, 즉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선언받는 거고요.
네.
하지만 율법은 여전히 우리에게 중요한 역할을 해요. 보통 세 가지로 이야기하는데요. 첫째는 율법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과 뜻을 보여주는 거울과 같다는 거예요. 그 거울 앞에 서면 우리가 얼마나 그 기준에 못 미치는 죄인인지 깨닫게 되고 절망하게 되죠.
그렇죠. 거울 보면 내 모습이 보이니까.
둘째는 바로 그 절망 속에서 율법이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몽학선생, 옛날 번역인데 요즘엔 초등교사라고도 하죠. 그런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우리 힘으로는 도저히 안 되는구나, 이걸 깨닫고 은혜의 복음으로 나아가게 만든다는 거죠. 그리고 셋째, 이게 중요한데요. 구원받은 신자에게 율법은 더 이상 정죄의 도구가 아니에요. 이제는 어떻게 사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인지 알려주는 삶의 지침, 즉 성화, 거룩하게 되어가는 과정의 표준이 된다는 겁니다.
와, 그 거울 비유가 확 와닿네요. 거울이 얼굴에 뭐가 묻었는지 보여주지만 거울 자체가 우리를 씻겨주진 못하잖아요. 그쵸? 비누와 물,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은혜가 필요한 것처럼요. 근데 이 성화의 과정, 그러니까 거룩하게 살아가는 과정이라는 게 말처럼 쉽진 않잖아요. 아까 갈라디아서 5장 말씀처럼 내 안에 여전히 죄의 소욕, 육체의 욕망이랑 성령의 소원이 막 싸우는 갈등이 있다고 하셨죠.
맞습니다. 예, 이 내적 갈등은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현실이죠. 갈라디아서 5장 16절 17절 보면 딱 나오잖아요. 성령을 따라 행하십시오. 그리하면 육체의 욕망을 이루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육체의 욕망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의 소원은 육체를 거스릅니다.
이 둘은 서로 적대 관계에 있으므로 여러분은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할 수 없게 됩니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아, 원하는 걸 못하게 된다.
네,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해서 죄의 본성이 그냥 완전히 싹 사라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성령님의 도우심을 의지하면서 끊임없이 이 육체의 소욕과 싸워나가야 하는 거죠. 이게 성화의 과정이고요.
아, 그렇군요. 그럼 그리스도의 율법이라는 표현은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어떤 자료에서 언급되던데 혹시 모세 율법 대신에 우리가 지켜야 할 무슨 새로운 규칙 목록? 뭐 이런 건가요?
아, 그리스도의 율법이요? 그걸 또 다른 율법 조항 목록 이렇게 이해하면 좀 오해하기 쉬울 것 같아요. 이건 오히려 그 모세 율법의 핵심 정신, 특히 예수님이 가장 큰 계명으로 요약해 주셨던 거 있잖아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 마가복음 12장에 나오죠.
네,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네. 그 사랑의 원리가 성령을 통해서 우리 마음과 삶 속에 이렇게 내면화된 것, 이걸 의미한다고 보는 게 더 좋습니다. 그러니까 외적인 규칙을 지켰냐 안 지켰냐 여기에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사랑으로 행하려는 어떤 내적인 동기, 또 삶의 방향성 이런 걸 가리키는 거죠.
아, 좀 더 내면적인 거군요.
네. 이건 구원의 조건이 절대 아니고요. 이미 받은 구원의 은혜에 감사해서 자발적으로 드리는 삶의 반응인 거죠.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이 사랑을 이루어가도록 도우시는 거고요.
아까 팀 켈러 목사님 이야기도 나왔었는데 그분이 율법주의랑 반율법주의 이 양극단을 경계해야 한다고 강조했죠. 저도 사실 신앙생활하면서 이 양극단 사이에서 좀 흔들릴 때가 많았던 것 같아요. 막, 아, 이 정도는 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겠지? 하는 부담감에 시달리기도 하고 또 어떨 때는 에이, 은혜로 구원받았는데 뭐 이제 좀 자유롭게 살아도 되지 않나? 하는 안일함에 빠지기도 하고요. 복음이 어떻게 이 위험한 함정들을 피하게 도와줄까요?
네, 아주 중요한 지적입니다. 정말 팀 켈러 목사님의 통찰처럼 복음은 이 두 가지 아주 치명적인 오류 모두를 정확하게 겨냥하고 극복하게 합니다. 첫째로 복음은 우리의 구원이 우리의 행위나 자격 이런 거에 달린 게 전혀 아니고 전적으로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와 하나님의 은혜에 근거한다는 사실을 선포하잖아요. 바로 이 진리가 내가 율법을 얼마나 잘 지키는가 이걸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이나 인정을 얻으려는 그런 율법주의적인 부담감, 또 정죄의 두려움 이런 것들로부터 우리를 완전히 해방시키는 거죠.
아, 해방.
네. 내가 해야 한다는 그 압박에서 아, 그리스도께서 이미 다 이루셨구나 하는 자유로 나아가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둘째로 동시에 복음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 그 희생, 그리고 용서의 은혜가 이게 얼마나 큰 건지를 깨닫게 해줘요.
이 깨달음은 우리 마음에 정말 깊은 감사와 사랑을 불러일으키죠. 그리고 이 감사와 사랑은 더 이상 죄의 종으로 살지 않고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분의 뜻에 순종하며 살고 싶다. 이런 자발적인 열망을 막 일으킵니다.
아, 자발적인 순종이요.
그렇죠. 이게 바로 은혜를 너무 값싸게 여기고 그냥 방종의 핑계로 삼으려는 반율법주의를 이기는 힘이에요. 결국 복음은 두려움이나 어떤 자기의, self-righteousness가 아니라 감사와 사랑에 뿌리내린 자발적 순종, 이것이야말로 참된 은혜가 이끄는 삶의 길이다. 이걸 보여주는 거죠.
자, 그럼 이 모든 논의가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의 실제 삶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 좀 정리해 볼 필요가 있겠네요. 은혜로 구원받았다면 우리는 율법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운 건가요? 그 자유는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네, 그리스도인의 자유. 정말 귀한 선물이죠. 근데 이 자유가 도대체 무엇으로부터의 자유인지, 그리고 무엇을 위한 자유인지 이걸 정확히 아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는 첫째로 율법의 정죄로부터 자유롭게 된 거예요.
정죄.
네, 더 이상 율법을 완벽하게 지키지 못했다는 그런 죄책감, 또 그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두려움, 이런 거 아래 살 필요가 없다는 엄청난 해방이죠. 로마서 8장 1절 말씀 그대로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와, 정말 놀라운 선언이네요.
그렇죠. 하지만 이 자유가 내 마음대로 죄질 자유, 즉 방종을 위한 자유는 결코 아니라는 거. 이게 또 중요합니다. 오히려 그 반대예요. 우리는 죄의 노예 상태, 또 율법의 속박에서 해방되어서 이제는 성령님의 도우심 안에서 새로운 마음과 동기로 기쁨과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섬기기 위한 아주 적극적인 자유를 얻은 겁니다.
아, 섬기기 위한 자유.
네. 마가복음 12장에 나오는 그 두 가지 큰 계명 있잖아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게 바로 이 자유의 목적지이자 방향인 셈이죠.
이 자유가 방종이 아니라 섬김을 위한 자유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점이 좀 흐려질 때 나타나는 실제적인 문제가 바로 중독 같은 거라고 지적하는 자료도 있었죠.
아, 네. 그 개혁주의 신학과 교회의 거룩성 회복 관련 자료에서 다루는 중독 문제가 아주 좋은 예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중독이라는 게 단순히 뭐 의지가 약하다거나 나쁜 습관의 문제가 아니라 좀 더 깊은 영적인 차원에서 보면요. 하나님만이 받으셔야 할 그 예배와 사랑을 다른 대상에게 빼앗겨 버린 상태거든요.
다른 대상이요?
네, 뭐 물질이나 알코올, 도박, 음란물, 아니면 관계, 심지어 성공 같은 것들이요. 이런 것들이 하나님 자리를 차지하고 우리 마음과 시간과 자원을 막 지배하는 거죠. 이게 현대적인 형태의 우상숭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우상숭배요?
네. 이렇게 되면 하나님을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사랑하라는 그 첫째 계명을 어기는 건 물론이고 필연적으로 건강한 이웃사랑의 관계도 다 파괴되죠. 중독은 결코 자유가 아닙니다. 오히려 죄에 다시 종노릇하는 가장 비참한 속박 상태예요. 참된 그리스도인의 자유는 성령의 능력 안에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에 기쁘게 순종하면서 살아갈 때 누리는 것이지 이런 파괴적인 죄의 습관에 얽매이는 게 아니죠.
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을 좀 요약해 보겠습니다. 첫째, 구원은 율법을 지키는 우리 행위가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 주어지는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의 선물이라는 것. 둘째, 구약의 율법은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그냥 없어진 게 아니라 그 본래의 목적과 정신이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고 완성되었다는 점. 셋째, 그리스도인은 율법의 정죄로부터 자유롭게 되었지만 이 자유는 죄를 짓기 위한 방종의 자유가 아니라 성령 안에서 감사와 사랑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기 위한 적극적인 자유라는 것. 그리고 넷째, 따라서 우리는 율법주의, 그러니까 행위로 구원 얻으려는 태도와 또 반율법주의, 은혜를 핑계로 순종을 무시하는 태도, 이 양극단을 경계하고 오직 복음 안에서 감사함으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 저희가 오늘 정말 중요한 점들을 많이 짚어봤는데요. 이 모든 것을 들으시면서 청취자분들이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볼 만한 마지막 성찰 질문 같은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아주 중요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아마 우리 대부분은 머리로는 오직 은혜, 오직 믿음 이걸 고백할 겁니다. 다 그렇게 배우고 믿죠. 그런데 혹시 우리의 아주 일상적인 생각이나 감정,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대하는 태도 속에서 아주 은밀하게 율법주의나 혹은 반율법주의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예를 들면 어떤 모습일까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나 내 자신의 영적 상태를 막 평가하고 있지는 않나요? 아, 오늘 나 좀 괜찮은 그리스도인인데? 혹은 아, 오늘은 영 형편없네? 이런 식으로요. 또는 다른 사람의 신앙을 판단할 때 그 사람의 어떤 내면의 동기나 힘든 상황보다는 그냥 겉으로 드러나는 종교적인 행위나 어떤 기준 준수 여부 이런 걸로 너무 쉽게 재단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 사람은 주일 성수 잘 안 하네, 십일조를 하나 안 하나 뭐 이런 식으로요.
아, 찔리네요.
반대로는 뭐 하나님은 은혜로우시니까 다 괜찮아 이런 생각으로 죄에 대해서 점점 무감각해지거나 좀 거룩한 삶을 살아가려는 노력을 게을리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결국 우리의 삶 속에서 복음이 정말로 율법주의가 주는 그 두려움과 또 반율법주의가 주는 나태함, 이 둘 다를 이겨내는 능력으로 작용하고 있는지 좀 솔직하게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그런 성찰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와, 정말 깊이 생각해 볼 질문이네요. 우리 안에 그 미묘한 율법주의와 반율법주의를 점검하는 것. 이것이 오늘 나눈 은혜와 율법의 관계를 정말 삶으로 살아내는 아주 중요한 열쇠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은혜와 율법이라는 이 깊고도 실제적인 주제를 함께 탐구해 주신 청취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신앙 여정에 정말 풍성한 양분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지적 호기심을 채워드릴 흥미로운 주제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